안녕하세요, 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 마지막 편인 캐릭터 저희 빈볼 로저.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초피 쓰는데요. 와, 멋져요. <laughs> 저렇게 저렇게 과감하게 해도 되는 건가요? 자, 오늘의 플레이 하신 분은 중국 GOTVG 랭킹 이 위 분이신 닌자 야구 넘버원 님의 플레이고요. 가장 빠른 십구 분 십칠 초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뭐 그냥 시작부터 초피를 그냥 마구 시작을 하는데요. <laughs> 연속 두 번? 야, 에이치피가 나만 아나? 와. 자, 빈볼 로저의 일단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그리고 체중은 백구 킬로그램. 타워형 캐릭터고요. 어휴, 배고파가지고 지금 위에 음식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에이치피가 없어, 아예. 없는 상태로 시작을 하는데, 야, bare hand 모드로 저렇게 슬슬 손을 내밀고 앞으로 가는데요. 이동 속도가 의외로 가장 빠릅니다. 뚱뚱하고 그런데. 아, 에이치피가 있었군요. 어, 와리가리. 아, 좋아요. 이 타 치고 삼 타는 반대쪽으로 쳐놓고, 그리고 다시 이 타. 파이널 파이트의 코디 방식으로 저희 와리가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와, 초필이 진짜 세다. 와, 기본 파워가 구구구, 숫자 구기 때문에 엄청나게 파워가 강한 걸로 나와야 되는데, 요게 또 단점이거든요. 요게 또 단점이에요. 일, 일단 일 스테이지 윈디 플레이는 굉장히 쉽게 처리하고 갑니다. 이 스테이지 자동차 타고 통통 튀기고요. 너무 귀엽네요. <laughs> 캐릭터도 가뜩이나 큰데 자동차는 조그맣고. 자, 특수기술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특수기는 body press가 하나 있거든요. 저렇게 배치기는 대쉬 공격이고, 대쉬 슬라이딩 말고 B 버튼으로 하는 공격. 그 body press 중에 이제 점프 중 아래쪽으로 command를 입력하고 공격을 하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엎어지고 그 기상할 때까지 무적 시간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게 유일한 이 빈볼 로저의 회피기예요. 다른 캐릭터에 비하면 굉장히 초라합니다. 왜냐면 다른 캐릭터들은 여러 가지 공격, 특수기술을 섞은 다음에 막 좌우로 레버를 흔들면 다시 통 튕기면서 무적 시간으로 시간을 벌 수가 있거든. 그래서 강력한 공격을 먼저 때려놓고 그리고 회피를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어서 날먹이 가능한데, 이 캐릭터는 그 회피기 자체만으로 공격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공격 자체를 성공시킨다는 거는 거의 뭐 성공시켜가지고 데미지를 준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거든요. 자, 카니발, 카니발 기술은 벨리 버스터라고 bare hand 중 B 버튼을 누르면 이제 나가는 기술입니다. 요 턱스 퍼잡이 있는데 요게 제일 많이 쓰이는 기술일 거예요. 아마 일 인 싸움에서는. 포일 버스터라고 잡아가지고 <laughs> 오줌을 막 내리 찍고 있어요. 포일 버스터란 기술이 가장 이제 데미지가 좋을 건데, 일반 저희 뭐 리노는 이나즈마킥 요런 식으로 그런 공격을 이게 커잡으로 해야 되는 거지, 이 캐릭터는. 그래서 오락실에서 가장 선택하기 어려운 순위가 됐습니다. 무적기가 딱히 없고. 와, 나이스 슬라이딩 치고. 아, 이게 포일버스터거든요. 아, 멋져요, 멋져요. 이 차 보스 레, 매드렉스. 자, 이걸로 접근. 세 번 치고, 평타 세 번 치고. 오, 다시 또 베어핸드 모드로 반대로 가가지고. 치고, 치고, 다시 포일버스터 끝장. 야, 멋져요, 멋져. 야, 포일버스터가 상당히 박력이 있어요. 그죠? 이리 내리꽂았다 저리 내리꽂았다 점프해가지고 마지막에 내리꽂지만 문제는 별로 그렇게 좋은 판정의 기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캐릭터에 비교하면은 이제 광역 기술로 자리 잡아 있는데 모든 캐릭터들은 이 유일하게 로저만 단일 기술로 돼가지고 저 공격을 시전할 때는 괜찮아요. 그나마 무적이 있기 때문에. 근데 떨어지고 난 다음에 후딜레이가 생길 때 그때 뭐 착지 지점에다 공격을 깔아놓거나 이러면 무조건 맞는 거야 이게. 자, 버스터 삼 스테이지 시작하자마자 바로 초필로 돌격합니다. 아, 굉장히 잘하시는데 닌자 야구님? 야, 이거 쓰기 너무 어려웠거든 우리 오-, 오락실에서. 난 좀 초필 쌓여있을 때 옛날에 오락실에서 히터라 그러는 줄 알았어. 히터. 몬데, 몬더그린으로 히터 히터 그러는 것 같았어. 약간 좀 몬더그린이 있어요 이 캐릭터가. 포일버스터도 뭐, 몬더그린이 있고, 저 초필의 이름은 볼케이노 버스터입니다. <laughs> 통통 튕겨나가고 아주 배가 뻘럭해가지고 귀여워요. 역시나 이런 똥캐들은, 야, 뭐죠? 저렇게 내리 찍어가지고 반대로 이 타를 때리는데요? 야, 멋지다. 히터. <laughs> 아주 멋져요. 자, 특수코잡인 포일버스터에는 몬더그린 현상이 있는데요. 잡아가지고 내리 찍을 때 언더팡, 언더팡 요런 식으로도 몬더그린이 나오고, 그리고 된장파, <laughs> 된장파라고도 한, 한다고 합니다. 이 초필 사이기만큼은 네 개의 캐릭터 중에서 가장 좋아요. 모든 전체 공격, 그 화면 판, 공격 판정이 있어요. 아, 포수는 항상 저렇게 넘겨버리고 빠져나옵니다. 야, 여기서 저 작은 것과 그리고 롤러 야구공까지 잡기 위해서. 야, 이거 에이치피가 없어. <laughs> 야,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요? 이, 잡을 수 있겠어, 이거? 에이치피가 이래가지고? 야, 닌자 야구에서 요런 걸 좀 많이 보네. 어, 와리가리. 야, 디펜딩 슬롯에 와리가리로 때리나요? <laughs> 불쌍해 보입니다. 계속 울고 있어요. <laughs> 디펜딩 슬롯. <laughs> 자, 일 형 때는 어느 정도 가능하다 쳐도 이 형 때는 분리가 돼버리고 통 튕겨 나올 텐데요. 그때는 어떻게 잡을까요?
이야, 나이스. 삼 타 치고 그리고 특수기술인 포일버스터. 저 삼 타를 치고 일 타를 치고 포일버스터로 연계하는 공격을 고수들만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command가 되는 것 같아요. 저 공격은 가바가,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다이너마이트 삼, 이 연타, 삼 연타 중복 데미지 이거, 이거거든요? 이게 좀 빅인데 하나를 폭발시키면 안에 있는 다이너마이트까지 같이 폭발시키는 요런 공격입니다. 데미지가 한 방에 지금 초필 이상급으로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자, 일단 뭐 장단점, 특징 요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순식간에 진행돼가지고 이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특징은 이제 천재 초등학생 소녀가 만들고 조종하는 로봇이래요. 이게 우리 어릴 때 그런 거 몰랐죠. 이 캐릭터는 그냥 로봇인 줄 알았어. <laughs> 그냥 뚱뚱한 닌자인 줄 알았지. 로봇 닌자. 그죠? 근데 알고 보면 안에 천재 초등학생 소녀가 만들고 그 안에 조종해 있다고 합니다. 콕피트는 뭐, 뭐 배 쪽에 있는 것 같아요. 가슴인가 배 쪽에. 동력원이 카레라고 하는데 <laughs> 카레를 먹으면 카레로 동력을, 동력을 한다나 봐. 이게 조금 좀 기발한 발상입니다. 그리고 목소리 자체는 이게 남자의 목소리잖아요. 근데 이게 안에서 소녀가 말을 한 게 노이즈로 섞인 상황인지 요거는 아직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여자가 원래 타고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로봇 자체에 내장된 목소리인지 그건 아직 모른다고 하네요. 네 명 중 플레이가 가장 어렵습니다. 가장 까다롭고 이동 속도가 빠르고 공격력은 좋다고 하지만 공격력이 좋다고 한 건 평타 한정과 그리고 잡기 요 뭐, 뭐, 아니, 아니, 초필살기. 평타 공격과 초필살기가 한정이고요. 나머지 공격은 그닥 그렇게 좋은 게 없는, 특이할 게 없는 캐릭이에요. 더군다나 무적 회피기의 부재로 상당히 사용하기가 어려워서 가장 비호감 순위로 저희가 선택을 안 하던 캐릭이었죠. 하하, 배치기. 아, 너무 귀엽네요. 음식 많으니까 초필 마구 써줘야죠. 평타의 리치가 보기에는 길어 보이는데 상당히 짧아요. 이게 리, 리노보다 짧은 것 같더라고, 보면. <laughs> 그 정도면 말 다 했죠. 자, 요번 스테이지 보스, 고스, 고스트 버팔로. 이 고스트 버팔로를 지금 잡는 건데 유일한 무적 회피기가 저겁니다. body press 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이후에 연계 기술을 잘 써야 되거든요. 자, 나이스. 저거 되게 어려운 command라고 들었는데 잡고 이 타 치고 그리고 주먹 뚫기 다음에 command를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포일버스터 쓴 거예요. 아, 기가 막힙니다.
낙법연계 특수기술이 없는 게 제일 이게 어려운 거지. 햄버거 하나 돌아다니는 거 먹으려고 저거 의지하려고 냅두는 건가요? <laughs> 여기서 또 초필인가 설마? 세 방 치고 네 방 다시. 그렇죠. 야, 햄버거 하나를 남겨둬가지고 가지고 간, 야, 이 기상천외한 공략법. 아, 기가 막혀요. 초필은 발동은 되거든. 에이치피가 좀만 차 있어도. 야, 정말 끝내주는 플레이입니다. 저 리치가 스펙상에서 설명이 되는데 이 로저는 리치가 오예요. 그리고 리노는 이고 숫자 이, 오. <laughs> 그러면은 더 강해야 되지 않습니까? 리치가 더 길어야 되지 않아요? 저 어떻게 된 일인지 리노보다 짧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 뭐 스펙이 거의 뻥카예요, 뻥카. 잡기 특수 공격은 주먹 뚫기 기술인데 요게 이제 캔슬해가지고 아까 에이비 버튼에 포일버스터가 나간 그런 공격도 있고요. 그런 기술이 굉장히 좋은 연계 공격인데 그 타이밍을 잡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이 천적으로는 기계야구공, 그리고 오징어, 호수로봇, 손잡이 개, 모히칸 야구공 같이 원거리 공격이 굉장히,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몹에 공격 발동이 빠르고 리치가 긴 적들한테는 진짜 취약하다고 하네요. 특히나 저 모히칸 같은 경우엔 평타를 치다가도 허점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평타의 hitback, hitbox가 굉장히 그 안 좋나봐, 이 로저가. 그리고 평타도 두 종류인데 때릴 때 앞으로 하고 때리는 거랑 그리고 중립으로 놓고 치는 거랑 달라요. 앞으로 놓고 하면 발차기가 나가는 거거든요. 삼 타가. 이제 삼 타째 발차, 발차기가 변모되는 건데 그 부분을 잘 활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초필이 아주 끝내줍니다. 글러브 그냥 깔끔하게 잡고요. 저거 하나 더 먹고 뭘 하려 그러죠? 던지고 저걸 안 먹나요? 핑크를? 어? 아예 안 먹고 하네. 여기 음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군요. 야, 먹자마자 그냥 바로 <laughs> 초필 그냥 바로 난사하고 있어요. 이게 이 로저의 정확한 운영법이라고 합니다. 이 다인, 다인 히트 기술이 없기 때문에 초필 하나만으로 무조건 다인 히트를 풀어야 되거든요. 어, 그렇죠. 저런 회피기. Mechanical Alligator. 와, 이거 와리가리로 때리나요? 아주 좋아요. 어, 좋아요. 이 타, 이, 이게 이 phase까지도 계속 와리가리로 밀어붙이네요. 아, 꼬리가 떨어질 때 요때쯤에 이제 포일버스터로 데미지 맞춘 것 같은데요. 꼬리는 그냥 마구 때리고요. 마구 내리찍고. <laughs> 꼬리 안 죽었나요, 아직?
와, 멋지다. 야, 주먹 뚫기 다음에 바로 포일버스터. 그냥 본체를 공략해서 꼬리는 무시하는군요. 야, 기가 막힌 플레이입니다. 독특한 거는 난 이게 웃기더라고. 그러니까 파-, 잡기 공격이 파워가 최대인데 호세랑 리노랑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laughs> 공격이, 공격력이. 그러니까 파워의 장점은 초필살기와 평타를 제외하고는 모든 게 일반 캐릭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건 파워형이 아니잖아. 옛날 똥캐들의 이 안 좋은 법들이 너무 많이 반영이 된 그런 캐릭터 같아요. 그렇다고 뭐 못 쓸 수준은 아닙니다, 이게. 로저가 그래도 못 쓸 수준은 아니에요. 잡기 공격도 느려서 잡고 난 다음에 평타 공격으로 저희가 때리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전, 저번에 보여드렸던 스트로우, 스틱 스트로우가 제일 강력하대. 그 잡아가지고 평타 공격이 머리로 박치기 하는 거. 근데 이 캐릭터는 공격력이 최대 파워가 구인데도 그게 별 장점이 없이 잡아가지고 퍽퍽 치는데 그 속도조차도 다른 캐릭터의 이분의 일로 느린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 두 대 때릴 때 한 대 때린다는 겁니다. 굉장히 단점인 거예요, 이거는. 이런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에서. 확실히 똥캐들은 별 그렇게 좋은 게 없어. 이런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에서. 구독자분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진짜 똥캐는 이 시절에 정말 천대받은 것 같아요. <laughs> 보면. 그중에 좋은 캐릭터들도 있긴 있어요. 뭐 캐딜락의 메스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 아, 배치기로 계속 쭉쭉쭉쭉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와, 이거 메이크시프트 빌런도 저렇게 와리가리로 때리나요? 야, 이거 거의 대부분의 적들을 와리가리로 잡는데 이 와리가리의 단점이 매우 쓰기가 어려운 거라는 게 단점이거든요. 저렇게 둘러싸이면 안 되고 다수의 적들이 있는 곳에서는 저걸 사용을 못해, 로저가. 한 명의 적들이 있을 때. 보스, 대부분 보스전이죠. 저렇게 뒤로 돌아가서 때리려고 하잖아요. 이게 끊긴 거야, 지금. 아니면은 또 phase를 또, 또 감안을 해가지고 놔, 놔둔 걸 수도 있고요. 이게 주변에서 이게 협공을 당하게 되면 요 봐, 요 봐. 지금 뒤쪽을 굉장히 신경 쓰고 있다고, 이분이. 자, 무적 시간을 잘 벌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아, 요거 뭐 빠져나간 건가요? <laughs> 모자 들고 점프할 때 샷건은 바닥을 치고요. 야, 쌈 싸먹기 잘한다. 아, 깔끔해요, 깔끔해요. 야, 기가 막힙니다. 왜 가장 빨랐는지 알겠, 빨랐는지 알겠어요. 모든 캐릭터 중에서. 야, 진짜 치는 게 굉장히 빠르네. 이게 고수분들의 장점이야, 이런 게. 이렇게 안 좋은 캐릭터들이 있는 걸 극복을 해가지고 좋은 기술만으로 최대한 연계기를 짜는 거지. 아, 이게 정말 고수들의 이 다른 점인 것 같아요.
무조건 베어 핸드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게 몸체가 커가지고 피격 판정이 좀 크지만 그래도 Y축으로 이동할 때 이 로저가 다른 캐릭터는 못 피하는 걸 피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세 명의 이동 속도는 그리 크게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 스트로우는 너무 느린 거고, 굉장히 느리죠. 스트로우는 베어 핸드를 써, 아니 저거 뭐야, 어 베어 핸드를 쓰고 가도. 근데 이 캐릭터는 가끔 가다가 그런 호세나 리노가 피할 수 없는 걸 피한다고 해요. Y축으로 올라갈 때 그런 거 봐가지고 이동력이 가장 빠른 게 아닌가라고 이제 다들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이거를 보게 되면은 적이 나, 적이 적을 때는 베어 핸드로 빠르게 접근을 해야 돼요. 이제 적이 조금 나올 때는. 그럼 이동력이 빨라가지고 빨리 들어가게 되겠죠. 거기에 평타와 포일 버스터를 연계한 공격, 그리고 무적 시간은 한 가지 나오는 body press를 활용한 무적 시간을 활용하여 그 뒤에 연계 공격을 잘 짜야 되고요. 그리고 다량의 적은 무조건 초필살기로 때려야 된다는 거지, 이게. 그러려면 이 구간을 외워야 됩니다. 이, 이런, 이런 캐릭터들은. 어, 저게 위력이 낮기 때문에 저걸로 지금 폭탄 같은 경우에는 한 방만 맞으면 죽거든요. 야구공 폭탄은. 이렇게 한 번에 쓸어서 잡았어요. 근데 에이치피가 너무 없습니다. 항상 요 랭커 분들은 요 지점에서 에이치피가 없어. 아주 깔끔하게 소모를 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평타 사 타. 내리찍기 평타는 레버 중립에다 놓은 거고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놓나요? 아, 때마침 음식이 나왔어요. 아주 좋아요. 바로 히터. 자, 오징어는 저렇게 쳐가지고 넘어뜨린 다음에 바닥에다가 계속 내리치는, 아까 천적이라고 했죠, 오징어가. 요런 적들은 이런 식의 공격으로 충분히 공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오징어는 기상시간이 가장 느려서 일어날 때 계속 맞기 때문에 그 body press로도 계속 공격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 여기 야구공 보스. 아, 이 지점이 안 맞는 지점인가 본데? 와, 기가 막힌데? 거리재기? 아주 좋아요. 어이, 뭐야, 저건 먹지도 않아요? 텐도는? 어, 여기서부터 초필살기 써서 미리 윈디 플레인 한 방 때려놓고 다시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저 폭탄들은 다면은 그냥 죽으니까요. 아, 잡혀가지고 바로 포일버스터 들어가고요. 아, 다량의 적만 나오면 무조건 그냥 볼케이노 버스터야. 와, 기가 막히다. 그리고 일 대일 찬스를 무조건 만든 다음에, 그리고 와리가리 요거를 계속 활용하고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 움직임. 윈디 플레이는 자꾸 통통 튕겨나가죠.
정말 짧다. <laughs> 저, 저게 타격, 타격이 정말 짧다. 거리가. 거의 몸이 바로 앞에 붙어야 때릴 수 있는 거야. 이런 캐릭터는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의 린 쿠로사와거든요. 린 쿠로사와가 굉장히 짧아요. 저건 먹지도 않나요? 야, 이거 뭐 초피 한 번을 쓸 에이치피를 안 남겨놨어요. 자, 이제 제일 높으신 분입니다. 윈디플레임까지 넘어가고. 킹베이브, 저희 높으신 분 위원장. 그렇죠. 와리가리 일 타, 이 타, 일 타 와리가리를 섞었다가 이 타 와리가리도 섞고요. 와, 좋아요. 이거 잡기가 이게 되게 까다롭다고 들었거든. 막판 보스를. 노란색이. <laughs> 웃기냐 저거. 위원장 자꾸 딸딸딸딸거리면서 뒤로 점점 사라지고 있어. <laughs> 아예 얼굴이 사라졌어. 이제 뒤로 계속 밀려서. 저런 거 보면은 뒤로 계속 밀리다가 어 여기서부터는 안 밀리네요. 그러니까 벽 일정량 끝까지 밀리나 봅니다. 저게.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와, 한 방도 안 맞고 홈런. 막타 위원장 클리어. 자, 위원장 들어와야죠. 안 드나요? <laughs> 엔딩도 안 보고 그냥 꺼버렸네? 야, 위원장 들고 폴짝폴짝 뛰는 게 굉장히 재밌던데, 이게. 자, 오늘 이렇게 멋지게 플레이 해주신, 어, 닌자 야구 넘버원님 십구 분 십칠 초에 클리어 시간이 나왔고요. 네 개의 캐릭터 중에서 가장 빠른 클리어 시간. 아, 정말 대단한 플레이예요. 이 포일버스터를 활용한 연계 공격인데, 저는 시, 실은 포일버스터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그렇게 좋은 기술이 아니었나 봐. 보기에는 멋지고 화려한 기술이지만 확실히 더 많이 나왔던 빈도는 초필살기, 볼케이노 버스터와 그리고 단일적을 상대할 때는 와리가리로 요거를 쉽게 처리를 하는 것 같았어요. 자, 다음번에도 즐거운 방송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